어땠나요? 괜찮았어요? 이 곡은 저의 첫 번째 EP에 수록되어 있는 노래인데, 네, 요즘 옛날에 불렀을 때는 엄청 좀 노래 전체에서 슬펐거든요. 그냥 시작부터 끝까지. 요즘 부를 때 되게 재밌네. <laughs> 브리지는 좀 슬프긴 한데, 네, 아무튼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제가 요즘 제일 좋아하는 곡이에요. 이 노래는 Be Like You라는 노래예요. 아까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아까 Song About You라는 노래 맨 처음에 들려드렸잖아요. 그 노래의 어떤 약간 파트 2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 노래 듣기 재밌었으면 멜론 차트나, 아니 멜론 차트가 아니라 멜론이나 그런 music 플랫폼에 한 번씩 꼭 들어주세요. 알겠죠? 네! 알겠죠?
콘서트, 콘서트.
다음 노래 Be Like You 바로 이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o.
유행하는 스타일로 입고 유행하는 노래 불러 너의 인스타그램도 보이게 작은 조각뿐인걸 알면서도 make a smile for my new iPhone. 전에 알던 내 모습은 I just wanna be like you. Hey. I just wanna be like you. 넌 어떨지 몰라도 내가 없이 더 좋아 보여. Oh, oh, oh. I just wanna be like you. I just wanna be like you. 네가 좋아하던 이제 나도 이해해. 그때 내가 못났었지. 그래 나도 인정해. 우리 만약 지금 다시 만난다 해도 그대로일까? Can I make it right? I just wanna be like you. I just wanna be like you. 넌 어떨지 몰라도 내가 없이 더 좋아 보여. Oh, oh, oh. I just wanna be like you. I just wanna 기타. Hey. I just wanna be like you. I just wanna be like you. 괜한 질투심 아니야. 너처럼 괜찮고 싶어. Oh, oh, oh. I just wanna be like you. Baby, I just wanna be like you. I'm still missing you.
이젠 다 알겠는데 해줄 수 있는 네가 없잖아. Oh, oh, oh. I just wanna be with you. You know that song's about you. Oh no.
감사합니다. 아, <laughs> 생각보다 너무 재밌네요. 여러분들 재밌게 즐겨주시나요? 지금? 재밌게 놀고 있어요?
네! 네!
아, 너무 재밌어서 시간이 엄청 빨리 갔는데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 한번 요청해보고 싶은데 혹시 괜찮을까요?
거짓말. 네! 비디오 안 해?
아, 맞다. 그럼 혹시 다음 노래 들어가기 전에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 저희 다 같이? 괜찮아요? 오케이.
승일이 형. <laughs> 승일이 형. 수민아! 너무 이뻐. 콘서트 홍보해, 콘서트. 콘서트 홍보하라고.
두 명 다 잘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네.
너무 가까워.
근데 여러분들의 사진 찍어야 되는데 다 우리 정수민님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네.
손? 수민아, 손? 이거.
자, 멋지게 한번 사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머리 위로 하트 한번 해볼래요, 여러분들? 네, 조금 전에 이제 보람이 형님도 사랑해요라고 했으니까 우리 정수민님도 사랑해요라는 멘트로 힘을 좀 불어 넣어드리겠습니다.
안 돼요, 저희 이게 있어요.
같이 외치겠습니다. 정수민!
사랑해!
한 번만 더 찍는답니다. 네.
아, 이쁘다. 너무.